다음은 박은정 의원님.
네, 조희진 법무공단 이사장님, 2020년 법무부 징계위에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 징계했는데 정부 법무공단에서 징계 소송 담당하셨죠?
네.
항소심이었는데요. 언제 취임하셨습니까?
작년 6월 26일입니다.
윤석열 대선 캠프 계셨었죠?
네.
PPT 띄워주세요. <clears throat> 자, 윤석열 전 검찰총장 징계 내용은 저렇거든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자, 이거 아시죠?
네.
부끄럽지 않으세요?
부끄럽지 않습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부끄럽지 않으시다고요?
예.
지금 정부 법무공단에서 소송 수행한 게 지금 전부 저래요. 증인 신청 한 명이고 준비서면 제출은 한 번밖에 안 하고 성명 준비 명령도 저렇게 했습니다. 재판부에서 질책하니까 그제서야 그날 아침에 했다는 보도도 있었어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아, 그대로 주세요. 자, 패소할 결심이라는 조롱도 받았어요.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는 조롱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도 재판부에서 답답하니까 지금 정부 법무공단 변호사한테 좀 요령 있게 제대로 좀 물어봐라 이렇게 재판부가 나서서 하기도 했습니다. 정부 법무공단이 국민의 혈세로 일하시는 데잖아요. 정부가 소송 수행하면서 저렇게 소송 수행하시면 됩니까? 그거 한동훈 장관이 저렇게 하라고 시켰습니까? 대답하십시오.
네.
한동훈 장관이 시켰습니까? 저렇게 함부로 아무렇게나 소송 수행하라고. 윤석열 대통령이 시켰습니까?
의원님, 제가 답변할 시간을 좀 주십시오.
아니 누가 시켰냐고요. 저렇게 조롱받았잖아요.
안 시켰습니다.
재판 그 언론에서.
그건 언론이 쓴 거고요.
언론이 저렇게 조롱할 정도로 잘못하셨다고요.
아니, 그러면 언론을 믿고 저희한테 한번,
언론을 저렇게 믿는 게 지금 언론이 저렇게 나와가지고 지금 물어보는 거 아닙니까?
아니, 언론이 저렇게 쓴 거고, 저희는 그렇게,
패소할 결심이라는 조롱을 받으셨잖아요.
아니, 조롱은 받은 거지만은 실제로 패소할 결심이랑 상관없습니다.
정부법무공단에서. 소송 수행을 저렇게 엉망으로 하시고 저렇게 하시는 동안 윤석열 전 검찰총장 감찰을 이 위법하다를 만들기 위해서 저는 수사받았습니다. 알고 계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원에서는 1심과 2심 모두 제가 수행한 감찰은 모두 적법했다고 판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항소심에서 징계 절차가 일부 위법하다는 걸로 항소심이 취소됐죠. 징계 처분이. 그런데 2023년 12월 29일 법무부는 상고를 포기합니다. 정부 법무공단에서 소송 지휘를 받으셨을 텐데요. 이사장님이 상고 포기 의견 내셨습니까?
상고 포기 의견은 저희가 낸 적이 없고요.
그러면은 법무부에서 냈나요?
법무부에서 저희가 통보를 받았습니다.
받았습니까?
네.
그러면 법무부 당시에 한동훈 장관 없었거든요. 이노공 차관이 그렇게 통보했습니까? 지시했습니까?
뭐 이노공 차관이 직접 했는지는 모르겠고 저희 담당 변호사한테 전화가 왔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신자용 법무연수원장님, 당시 검찰국장이셨죠?
네.
법무부 상고 포기 누가 결정했습니까?
제 소관 사항 아니었습니다.
그럼 누가 결정했는지 알고 계십니까?
아닙니다.
이노공 차관입니까? 한동훈 장관이 나가서도 그렇게 지휘했습니까?
그건 제가 뭐 말씀드릴 사항도 아니고 알 수 있는 사항도 아니었어요.
검찰국장인데 그것도 모르세요? 회의하셨을 거 아닙니까?
법무실 소관 사항이었어요.
법무실에서요?
네.
이노공 차관입니까 그러면? 그렇게 알아도 되겠습니까?
법무실 소관 사항이었어요.
자, 이 사건 1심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의 중대 비위가 인정이 된다. 면직 이상의 중대 비위에 해당한다. 감찰과 징계 모두 적법하다. 집행정지 재판에서도 감찰과 징계는 모두 감찰은 모두 적법하다는 판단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소심에서 감찰은 적법하지만 징계 절차가 일부 위법하다는 이유로 취소가 됐어요. 1심과 2심의 극단적인 판단이 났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상고를 해야 됩니다. 상고를 포기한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법적인 책임을 법무부는 져야 될 것입니다. 법무부 장관님, 자, 이 사건 제가 오늘 라임 술접대 검사 1분만 더 주십시오.
예.
법무부 감찰 담당관 당시에 라임 술접대 검사 3명 제가 직접 감찰했습니다. 그런데 서울 남부지검에서 99만 원 술접대 검사들 불기소하고 99만 원 세트로 불기소하고 한 명만 기소했어요. 그런데 오늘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됐습니다. 이 검사들 징계 어떻게 하실 건가요?
검찰은 그 죄가 된다고 기소를 했었고 상고심에서 징계는 그 지금 결과
징계 어떻게 하실 거냐고요, 법무부 장관이. 이게 징계 제대로 안 되고 있잖아요. 제가 이거 징계해야 된다고 그렇게 법무부에서 얘기했는데 법무부에서 징계 아직도 안 하고 있어요.
징계가 중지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술 접대받은 검사들이요.
위원님도 잘 아시다시피 재판이 계속된 경우에 징계 중지가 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재판 수사 중인데 왜 해임했습니까, 그러면? 저는 수사 중인데 재판 중이지도 않았는데 왜 해임했습니까, 징계를? 왜 술접대 검사들은 징계 중지하고 저는 왜 해임합니까? 그 왜 형평이 안 맞습니까, 장관님? 그러니까 검찰이 욕먹는 겁니다. 검찰이 김건희 여사 그렇게 하시면 검찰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잘 판단하세요. 검찰을 제대로 지휘하셔야 됩니다. 장관님이 검찰 문 닫는 법무부 장관이 되실 수도 있어요. 이상입니다.
저희.